죽여버려야지.
들어가자.
제대로 합니다, 이제.
네.
세모, 좀, 세모를 덜 먹, 아까 킥이 너무 느렸어.
아, 쟤네 홈이네?
또 만났냐. 오야.
나이스.
여자,
로테.
대. 우와, 야, 이렇게도 해?
오,
야, 뭐 한 거야, 방금?
여기서, 아니, 골밑에서 픽을 걸었어.
너, 와, 씨. 야, 괜찮다, 저거.
와, 이거 처음 보는데?
나이스.
얘네, 괜찮다. 얘네 거 전술 쓸만한 거 많다.
까비, 예, 그러게요. 전술이 다 좋네.
음.
어휴,
Chilli야, 녹화 떠나봐, 이거 한번.
네,
아까 거 딸 수 있나?
네, 딸 수 있어.
아, 뭐야, 마이크 끄고 있었네? 아니, 아까 픽 뭐냐?
<laughs> 이거 너 놀랐어.
응, 기다려, 기다려.
팔,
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파.
로테.
대. 나이스리.
나이스. 오이, 굿. 어, 잘 뛰었다.
센터를 잘 안 주네.
나이스.
좀 튀어나갈게요. 센터를 잘 안 준다.
음. 실시, 실시. 거의 지가 안다? 그냥 안 주고.
어우, 까비, 까비.
그쵸?
어, <laughs> 그럼 센터를 거의, 진짜 거의 안 주는데?
까비.
아이고.
이거, 다 뒤졌다, 이제.
보자.
로테. 로테가 안 되겠다.
내가 그냥,
어, 그냥 해, 그냥 해.
오케이.
나이스.
에마.
와, 이 씨.
까까.
죽은 볼 처리를 잘하네. 이 패턴을 쓰고 나서.
좋습니다.
오케이.
응, 까비.
아, 그렇지.
제가 세워볼게요. 잘 막았다.
나파.
바로 하나 남았습니다.
어?
와, 쏘리. 박스를 못 잡아.
이야, 또 잘 쳤네.
까비, 까비.
오, 오, 다행이다. 저 왼쪽 갈게.
처진다.
응.
응.
센터 쪽에서 하면 거의 로테 고정 같고 반대에서 하는 게 좋긴 할 듯. top에서 하든가.
박스 없다.
응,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센터. 어딨어? 아, 까비.
까비.
짜다리 봐. 파울.
나이스.
아,
이야, 나이스. 그,
나이스.
시다.
슛을 좀 많이 놓치는. 발전기 잘 안 굴러가나 보다. 한 명이 자전거 느리 타고 있네, 지금. 스위치, 스위치. 가, 가, 가.
아, 너무 빨라. 깔깔.
응, 괜찮아, 괜찮아. 그냥 형이랑 저랑 스위치하지. 형이랑 나랑 스위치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네모 컷이요? 안 되겠다.
늦게 줬다. 이거 팝 나올 것 같은데, 오늘. 처지거든, 완전.
응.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까비.
One shot.
팝 할게요. 안 되겠다.
시다.
아깝다.
까비, 까비.
두 개, 두 개.
야, 너무 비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존나 피곤하다. 괜히 했다. <laughs> 아, 너무 피곤해. 잠을 제대로 못 잤더니. 나이스.
잘 깼다.
같은 쪽으로.
응, 무조건 돌려놔.
로테. 나이스. 로테. 까비.
와우. 까비.
괜찮아, 괜찮아.
스윙이야?
아, 아깝다.
나이스.
아,
빨리
안 들어가네.
파울 안.
까비.
아, 이거 간제비들이 족같다. <laughs>
음,
<laughs>
6개.
시다.
나이스.
계속 돈다.
음. 로테.
방금 그냥 고정인 것 같아, 저도.
응, 응.
아,
이제 주네.
형 그냥 스윙 제가 따라갈 테니까 1번 살짝만 봐주고 가주세요. 어차피 2번한테 바로 안 주는 것 같거든요. 음.
어, 아, 잠시만.
와, 지랄.
좋됐다, 씨발. 아파.
나파.
나 와드가 없어.
아, 진짜 과학이네. 03 뭐냐?
괜찮아, 괜찮아. 아, 왜 안 잡히냐, 박스가.
형 리바 세다.
쏠쏠.
피 끌고 가네.
네,
괜찮아, 괜찮아.
집중할게요.
나 집중이 안 돼. 너무 피곤하다.
아, 까비, 까비. 아니, 이건, <laughs> 씨발. 아, 깨져, 자꾸. 아, 족같네.
괜찮아.
앞에. 네 개.
이겨. 이기긴 무조건 이겨. 아, 쏘리, 쏘리. 형 고정해야겠다. 못 따라가겠다. <laughs> 형 자리 고정 그냥.
어,
수험거. 까비.
아, 씨바.
괜찮아.
안 돼.
야, 씨발 별걸 다 하네?
쟤는 뭔가 존나 많네, 뭐가.
피꺼네, 씨발 가운데서. <laughs>
아깝다.
까비.
저 금방 슛감 찾을게요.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응, 응.
8개.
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응.
좋다. 6개.
까비.
어,
오, 세모 피건가?
<laughs>
이상한 걸 해.
네모 컷이요?
네.
그,
저럴 때, 피 깔면 머리 그냥 봐줘. 그냥 따라가줘. 내가 코너 봐줄게, 그냥.
오케이, 오케이. 자리 지키.
응, 못 따라갈 것 같아, 어차피 저거.
음, 자리 지키고 handler랑 1대1은 파울해버려.
응.
아, 2점이네.
나 괜찮아, 괜찮아.
다 따라왔다?
응. 이기는데 귀찮을 뿐이지.
존나 긁어야지.
존나 귀찮게 하네, 씨발, 사람.
<laughs> 나 히트체크.
오케이, 오케이.
<laughs> 씨발. 봐.
팀파.
형, 자리 고정, 그냥. 자리 고정. 형 왼쪽, 나 오른쪽.
그냥 기다리고 있어야 돼, 저기.
아, 아깝다, 이거.
와.
오, 개 잘했다.
끝내자.
아까랑 똑같네.
아까보다 나아.
<laughs>
아, 진짜 머리 아픈 새끼들.
아, 존나 아깝다. Thank you.
아, 안 잘렸어.
까비, 까비. 10개?
10개 따라가자.
가신다.
나 쏠걸, 씨.
아, 안 걸렸다.
까비.
까비, 까비.
응, 괜찮아, 괜찮아. 까비.
속공수비 좀만 더 빨리.
응. 아이, 나이스. 아이, 까비. 잘 때렸다.
아이고.
까비.
음.
괜찮아, 따라갈 수 있어.
음,
나이스.
돌아왔냐?
오케이. 나이스. 그대로. 그쪽.
5초?
까비.
어,
샘을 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샘을 왜 자꾸 뛰어?
2번 오프 바로 태워줘요. 한 번 더 할게요.
네.
나이스.
아, 나이스. 굿.
잘 줬다. 12개?
오케이, 됐고. 오면 됐고, 오면 됐고. 나이스.
아, 저,
아,
응, 까비.
15개? 금방?
응, 따라갈 수 있어, 따라갈 수 있어. 나이스.
아이씨, 2점이네.
아,
가줘.
<laughs> 나빠, 나빠.
나봐, 나봐. <laughs> 잘했다. <laughs>
도저히 막을 수 없다.
네, 이거. 근데 2번이면 할만한데. 잘. 나이스.
나이스.
어, 개꿀.
어,
나이스.
코너 바뀌었어. 네, 해치 간다.
아,
무조건 로테라서 그냥 좀, 뭐라 해야 되지? top 쪽으로 당겨서 해야 되거든. 줄 거면.
근데 왼쪽에서 해야 돼, 왼쪽에서.
Nice. Nice.
개꿀. 마무리.
우와. 10개. 예, 형 자리 고정 이대로 이제.
다행이다.
야,
까비, 까비.
이거 왼쪽에서, 왼쪽에서.
네.
앞에.
이야, 남편다. 9개.
파울 있습니다.
불 켰다. 지금부터 fix, 고정, 자리. 맞다.
아, 존나 아깝다.
끊자. 잘했어, 끊자, 그럼. 자리, 자리.
코너스.
Nice.
나이스.
야, 안 되는데, 씨발.
아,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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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아, 이거 너무 많이 나온다, 이런 거.
아.
방금 안 뛰고 여기 이렇게 움직여.
그러니까 내 말은 이제 코너 쪽에서 그냥 있으란 말이었어.
아, 그래?
응.
움직이지 그냥 저기서?
아,
움직이긴 해야 되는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앞으로 뛰면서 움직이는 건 안 좋은 것
Nice.
같아. 아이고.
14개. 아까도 14개 아니었냐, 4쿼터 때?
확 벌어진다.
열 개. 아, 안 돼요.
됐어, 됐어.
팀파, 팀파. 응, quiet. Nice.
따라할 수 있어.
역전해보시죠.
응, 해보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까도 했어.
가보장. Nice.
Nice.
이렇게?
이런 게 막으면 된다. Nice.
나이스.
이런 게 위험해.
오우야.
쏘리, 쏘리.
나이스.
나이스.
8.
RT를 잡고 안 잡아야겠다.
머리야, 머리야. 그냥 네모로 뿌려줘. 네모 계속 나. 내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네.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가야겠다.
잘 고정.
아, 개볼.
나, 야!
아이고.
좀 보였다.
까비, 까비. 응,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내가 세워갈게.
오케이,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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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강파야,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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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아, <laughs> 안 눌렸어.
까비.
아, 왜 아무도 안 끊어, 끊으라는데.
<laughs>
쏠쏠.
못 봤어.
제가 왼쪽 갈게.
뺄 때 좀 조심히 빼죠, 저희.
나이스. 끊으라면 바로 끊어, 그냥 다.
오케이. 8? 따라가세요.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박스 깨졌어.
굿, 굿, 괜찮아.
박스 없어.
박스 없겠는데?
아, 이거 계속 머리 쪽 노리네, 일부러. <laughs> 머리 니가 못하게 하려고.
야, 알박하니까 답이 없다. 나이스.
나이스, 됐다.
아, 이거 왜 자꾸.
어.
빨리,
아,
빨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거 잘 보고 떠야지.
그냥 이거 무조건 꺾어야 돼. 따라가야 돼서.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5개 따라할 수 있어.
아, 시간 너무 많이 썼네.
괜찮아, 괜찮아. 시간 많아. 12 하면 돼, 이거.
물론 그냥 시간 없으면 저랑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나이스.
얘네 계속 알박해서 제가 콜 드릴 알박함.
어, 어.
응. 로테 하자, 로테 돌자, 그냥. 로테 돌아야
네.
아.
까비. 7개, 시간 많아.
시간 많아요. 예. 우리 불이라서.
어.
끄네. 팀파?
손해야, 저러면.
<clears throat> 내 쪽에서 하고 코너 줘보던가. 로테 돌 텐데. 탑으로 땡겨서 해야 돼, 대신에.
그러니까 top으로 가면서 패스 주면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여기니까 여긴 일단 할게.
아마 오케이 오케이 할 거예요. 오후야.
아이, 나이스. 4개, 잡자.
저쪽 팀파. 우린 있어요?
파울 쓰지 마, 내가 그럴게요.
네.
오케이.
없다 없다. 아.
안 되면 세모.
야!
야야, 지렸다.
아, good, good, good. 그냥 스윙 없이, 제가 따라갈게요, 그냥 이거. 따라갈게요.
제가 최대한 봐주다가 그냥 빠질게요. 얘네 그냥 인사이드 스위치 해버리니까.
아,
어, 손들어.
됐다.
아,
바로 좋아, 바로 좋아.
아, 뛰었는데. 알았어, 쏘리 쏘리.
아이고.
7개.
나이스. 빨리 넣어.
떠라.
아, 못 넣었다.
아, 아,
까비. 아, 아깝다. 까비.
까비.
7개라 아직 시간 있긴 해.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흐름 계속 넘어간 게
아.
괜찮아.
좀 크다.
응, 괜찮아.
패스 줄 때 저희 그냥 좀 완전히 빼야 될 것 같아요. 속공도 그렇고 너무 많이 잘려요. 흐름이 너무너무.
우리 타이밍에 줘야 되는데 자꾸 저쪽 타이밍에 줘.
그러니까 그 좀 뻔한 타이밍에 줘서 계속 저희가.
말려가지고. 가자, 가자.
이땐 뛰어도 돼요.
아씨. 아, 쏘리. 슛하고 싶었는데.
아, 안 된다.
까비. 괜찮아, 괜찮아. 아, 저, 자자. 너무 피곤하다. 아, 씨.
수고했어요.
수고, 수고.
까비요.
수고하세요.
아, 쏘리요.
수고하세요. 수고, 수고.
까비 까비. 아, 근데 이거 알박하는 게 걱정이네.
아니야, 아니야. 와, 리베 20개 했어, 그냥.
그냥 알박했을 때는 저랑 그냥 바꾸는 게 나았을 것 같아요. 앞으로 그렇게 하시죠. 그냥 제가 콜 드릴 테니까.
근데 쟤네가 세모로 빼가지고,
아, 그 마지막에는 쟤네가 세모로 뺐는데 그 중간에 보면은 그냥 세모를 안 빼도 계속 한 알박 시켜버리거든요.
어.
제가
근데 그거 그냥 네가 뺏겨도 내가 달려서 잡으면 되는데, 뭔가 리바가 지금 안 됐어. 뭔가 타이밍이 안 맞아.
이게 제가 임박을 LTN 잡아도 계속 딴 새끼들 들어오니까 딴 새끼한테 저도 계속 밀리고 그래서
어. 근데 내가 잡아야 되는 게 맞아.
그것도 있고 그냥 흐름이 너무 따라가는 흐름인데 다 잘려가지고 이러면 또 속공을 솔직히 뿌리기 싫은데.
음. 콩을, 아니, 너무 안 됐어.
제가 근데 저희 팀은 무조건 저희 동글 고정이라 제가 생각 안 하고 있긴 했어요. 받을 때.
아, 근데 그거는 이해해. 왜냐하면 그 사람 잘 뛰니까. 근데 여기는 좀 못 뛰어 솔직하게.
그래서 약간 우리 팀 1번도 약간 같이 뛰는 게 아니라 약간 같이 뛴다기보단 우돌림이 약간 그 좀 늦게 뛰었잖아. 리바 딴 거 보고.
음.
근데 거기서 잘린 거니까 약간 근데 우리 1번은 그렇게 하거든. 그냥 코너에 계속 있다가 그냥 리바 잡자마자 RBX에도 안 잘리게 봤거든.
그러니까
아, 아니면 그냥 내가 근데 솔직히 내가 그냥 천천히 줬어야 되긴 함.
그냥 내가 뭐냐 내일은 좀 가만히 있어야겠다. 그 너무 우리 팀한테 너무 그거 했어가지고.
그리고 광파도 너무 안 돼. 속공할 때. 웬만하면 좀 끊어야 되는데 내가 끊으려고 가면은 거기서 먹히고.
아 씨발 내가 근데 또 강파에 안 좋은 기억 하나 있어가지고.
뭔데?
어? 20점 차로 이기는데 래프팅 당했잖아. 그 초반에 강파 두 개 하고 턴오버 오, 아까도 전판도 1, 17까지였나? 1 아니다 1 6까지였나?
그래서 1번은 많이 안 해도 돼. 내가 말하는 건 2번 쪽에서 많이 해야 돼. 근데 자꾸 내가 그냥 씨발 존나 늦게 내려오는데 2번보다 훨씬 늦게 뛰는데 계속 내가 하니까 내가 강파도 잘 못하고 골 밑에서 뺏겨도.
아, 자꾸 우린 먹히고, 우리는 못 넣으니까. 너무, 힘-
속공 수비는 존나 안 되는데 속공은 다 잘리고 그래서 그냥 진다.
너무 힘들어, 경기가.
솔직히 1, 2번이 좀 많이 좀 안 돼서 특히 2번 쪽에서 이게 다 애매해요. 제가 봤을 때 그냥 슛 빼고 그냥 다 애매해요. 수비도 애매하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수고요.
수고용.
음.
음.
잘했어. 오늘 이거 2번 때문에 진 거지 뭐.
근데 와 근데 씨발 <laughs> 너랑 얘기하고 기가 막히게 씨발 1605 이지랄하고 있네.
<laughs> 씨발. 아 근데 내일은 존나 빡셀 텐데 괜찮나?
근데 결국에 일단 복구는 했는데 이게 그러니까 내일 솔직히 엠페러 펭귄 걔네는
펭귄은 그냥 개팰 것 같고 당신 한 30점 놓을 것 같고.
그 샤모노님 있어도 이겼는데 지겠어?
걔는 걱정이 안 되는. 아 조커 솔직히 줘도 됨.
그냥
걔네 요즘 존나 잘해가지고.
누구지? 솔직히 펭귄은 그냥 메모리님한테만 줘도 이길 것 같은데? 내가 말려도?
음. 아 근데 2번이 아 너무 못해. 1번이 막히면 좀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비비처럼 공 줬을 때 좀 해줘야 되는데.
비비면 그게 있잖아. 수비 약하고 온볼 좀 약해도 속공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는 다 안 돼. 그냥 속공 안 되는 비비야.
속공 안 되는 비비면 이유 <laughs> 쓸 필요가 없네.
쓰고 있잖아 지금 씨발. 쓸 사람이 없어서.
딱, 아, 내일 조커판 때 딱 주사위 6 떴으면 좋겠다.
근데 슛각 자체는 말하지만 괜찮다니까. 이제 그게 문제지.
아, 아까 방금 판도 사실 거의 다 오픈이었어.
잘 쌌어. 아니 막 1번 문제는 오늘 없었어. 그냥 좀 뭐라 해야 되지? 수비가 좀 안 되지. 그냥 저런 거 만나면은 그냥 LT 안에 받고 내가 세모 따라하는 게 맞거든? 근데 메모리님은 그게 싫대. 그래서 자꾸 이따구로 된 거임.
근데 뭐 장점 다 장점이 있으니까 그럼 됐어.
아, 인도 새끼들 씨발.
조커 유튜브 링크 있나?
그 KPL 톡방에 조코 치면 나올걸.
그래? 내일.